오늘은 올라간 종목이 많진 않네. 자, 금요일 날은 제가 리딩을 못하니까 주봉으로 오늘 볼게요. 이번 주는 주봉이 일단은 플러스네요. 음, 삼성전자 호재도 있고 전국민 음, 시추 단타 대회도 있고 <laughs> 음, 금요일 하루 남았는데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네요. 어쨌든 보시면은 계속해서 추세는 안 나고 있지만은 좀 길게 보면 추세가 이렇게 이렇게 저점이 낮아지고 있죠. 그렇죠? 저점이. 어쨌든 뭐 우리나라 장이 안 좋다고 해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. 이거 보면 주봉상으로 보면. 그렇죠? 좀 큰 흐름으로 보면 주봉상 저점이, 아, 저점이 낮아진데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. 추세가 우상향하고 있다는 얘기예요. 어쨌거나 저쨌거나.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 딱 하게 되면 여기를 빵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죠. 처음엔 밀리더라도. 그래서 지금 <clears throat> 오늘 분석해 보니까 크게 나쁘진 않네요. 음, 좀 더뎌서 그렇지. 남들 다 간데 우리 왜 안 가? 이러다 갑자기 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, 빵 치고 올라갈 수 있어요. 삼성전자 때문에. 에이치비엠 지금 삼성전자가 개발하고 있는 거는 다음 세대죠. 건너뛰니까. 쓰리인가 포인가 뭐 이렇죠. 그 염두에 두시고. 자, 이번 주도 고생하셨습니다. 저는 금요일 날 리딩을 못하는 관계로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즐거운 연휴 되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